정읍시가 추진 중인 향기공화국 시책과 칠보산 석산개발 의혹에 대해 지역사회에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정읍시가 LG헬로비전 전북방송에서 이에 대한 입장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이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읍의 인문학과 문화, 자연 등 다섯 가지 주요 자원을 향기로 비유해 정읍을 전국에 알리는 사업인 향기공화국. 민선 칠 기 후반기 중요 시책으로 지난 구월 연구 용역을 마쳐 다섯 개 분야 서른 개 향기 특화 사업을 발굴했습니다. 정읍시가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지만 시민 이해를 구하는 노력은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 이에 대해 코로나십구 상황이 지속되면서 설명회 등을 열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시민 설명회는 그 용역이 지난 구월 십사일 날 끝났거든요.
네.
용역이 끝난 뒤에 진행하려고 이렇게 계획했던 부분들인데 코로나십구가 이렇게 발생이 되고 또 확산되는 그런 추세가, 추세에 있어서 그 이제 진행이 못했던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네. 네.
그런데
향기공화국 정책의 핵심 자원인 라벤더 농장을 둘러싼 특혜 의혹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농장 인근에 체험학습장이 조성되고 도로가 포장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시는 오래전부터 민원이 접수돼 절차에 따라 추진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을 진입로 포장이나 또 확장, 사방댐, 이 둔봉 사업들에 대한 부분들은 수년 전부터 이렇게 민원으로 제기되었던 음.
네.
부분들이고요. 그 민원, 민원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 시에서 이제 검토해서 예, 해결 차원에서 해결도 하는 거고.
음. 정읍시는 칠보산 석산 개발 의혹에 대해서도 사실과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칠보산 인근 주민들은 당초 버섯을 재배한다는 업체가 암석을 캐내 반출하고 있다며 불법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읍시는 지금 당장 허가를 취소하고 칠보산이 흉물로 더 망가기 전에 즉각 원상 복구하고 또한 불법적으로 사업을 벌인 사업주를 고발 조치하고 처벌받도록 해야 합니다.
이에 대해 정읍시는 사업주가 버섯 재배사 조성 부지를 평평하게 고르는 과정 중 불가피하게 암석을 깨 반출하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버섯 재배사 전체 부지를 더하면 개발 허가를 받아야 하지만 재배사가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신고만 하면 사업을 추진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이 주장하는 두 가지 의혹이 규정상 문제될 게 없다는 겁니다.
근데 각 동별 그 연면적이 백팔십삼 점 칠오 평방미터, 한 오십오 점 오 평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세 개의 동 전체를 합쳐야 연합계, 어, 연면적이 오백오십일 점 이오 평방미터 정도, 이게 한 백육십육 점 칠 평 정도에 해당돼서 이것은 이제 건축 신고 대상이다.
네.
이렇게 해서 저, 저희들이 신고 처리를 해 준 거고요.
향기공화국과 칠보산 석산개발 의혹에 대한 정읍시의 자세한 입장은 오는 이십사일 목요일 채널 이십오 번에서 방송되는 시사 프로그램 전북 기자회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